김민재는 현재 중앙 수비수로서 뛰어난 신체적 특성을 바탕으로 힘, 속도, 유연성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죠. 특히 페네르바흐체에 이적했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통곡의 벽에 가까운 수비 수준을 보여주는데요. 정확한 롱패스로 공격수에게 공을 전달하는 한편 윙어보다 빠른 속도로 복귀해 상대편의 공을 커팅해내거나 기본적인 수비력마저 뛰어나 사실상 완전체 센터백이 됐습니다. 과거에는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투박한 수비에 능해 센터백으로 커팅과 슬라이딩 태클이 돋보이기도 했는데요. 이후 성장세를 보이며 공격적으로 오버래핑하거나 뒤쪽에서 기다리며 커버하는 등 팀과 전술에 맞춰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김민재 선수 또한 본인 입으로 감독의 주문을 많이 따르려고 하며 내가 하고 싶은 플레이도 그 안에서 한다 고 언급했죠. 팀 플레이를 존중하며 플레이를 펼치는 김민재의 모습이 단연 돋보입니다. 김민재는 나폴리로 이적해 팀을 떠난 레전드 수비수 칼리두 쿨리발리의 자리를 그대로 이어받는데요. 수년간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로 명망 높던 그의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매우 부담됐겠지만 시즌 내내 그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좋은 활약을 보여줍니다. 리그 시작 이후에는 곧바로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는 한편 시즌 내내 세리에 최고의 수비수를 넘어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하나라는 극찬을 받으며 팀의 우승을 이끄는 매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냅니다. 과연 김민재는 큰 활약에 힘입어 더욱 큰 무대로 나아가게 될까요? 이어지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